고민중개 시작! 아, 가족 여러분, 이제는 민속촌 체험으로나 접할 수 있는 일명 벨튀, 벨 누르고 튀는 거. 아, 이거 직간접적으로 다 경험은 해보셨죠? 그런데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전화를 장난으로 봐야 할지, 자, 영상 보시죠. 자, 12월 2일 토요일에 온 문자 메시지 창, 정확히 알아들을 수는 없지만 받아보는 사람에겐 불쾌하기 짝이 없는 음담 패설로 도배가 되어 있는데요. 회신도 없는 메시지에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동안이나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성희롱 폭탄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옵니다. 이 사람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제보자님이 1인 애견샵을 운영 중이신데 어느 날 이상한 전화 한 통이 왔다는 거죠. 너 누구야? 물어봐도 대답은 없고 이상한 <laughs> 숨소리만 내고 끊는 식의 통화를 반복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포털 사이트에 올려놓은 휴대전화번호로 이런 음란 문자가 지속적으로 왔다는 겁니다. 예? 그냥 넘기기에는 지금 여성 혼자 운영하는 가게이기도 하고 포털 사이트에 주소며 전화번호며 다 노출된 상태라 이거 잘못하면 뭔 일 나겠다 싶어서 경찰에 신고를 하셨대요. 자, 경찰 조사 결과 상대 남자는 다른 지역에 거주하는 지적장애 남자인데 장난으로 이런 전화를 했다고 하는 겁니다. 알고 봤더니 제보자님뿐만 아니라 무작위로 그냥 확 전화를 걸어가지고 여성 혼자 운영하는 가게다 싶으면 저짓거리를 했다는 건데, 아, 나 이거 참. 자, 접근금지 신청을 하면 개인 집 주소까지 노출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신청을 못 하셨고, 고소장도 이걸 또 취하를 해주셨다는데, 문제는 이런 전화가 최근에 다시 걸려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 이거 다시 고소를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아유 그놈이겠지 싶어가지고 또 무시를 해야 될지 고민된다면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 의견을 듣고 싶으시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거? 어? 야야야야, 이거 그냥 무시해 동그라미. 아니야, 이거 이 신고해, 이거 안 돼, 이거 큰일 나 X. 자, 집단 지성의 힘 댓글 고고입니다. 예.